4월 11일 토요일 고난주간 마지막 오늘의 묵상입니다. 누가복음 23장 50절부터 56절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고 난 뒤에 예수님의 시체를 수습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보려고 합니다. 50절 말씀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공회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었다. 이 공회원이라는 말은 유대인의 최고 관청이죠. 산헤드린 공회원들입니다. 유대인에 관련된 모든 것을 결정하고 실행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단지 사형 판결권과 사형 집행권은 없습니다. 그것은 로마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 죽일 때 로마법을 빌린 거죠. 그래서 산헤드린 공회는 최고의 관청입니다. 그 입법, 사법, 행정이 다 몰려 있는 것처럼 보이고 그것을 가지고 엄청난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곳이 바로 그곳입니다. 근데 거기에 공회원 중에 한 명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사회적인 신분과 지위가 높은 사람이었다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이 사람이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었답니다. 어쨌든 이 사람 유대인인 것이 맞는 거죠. 유대인이고 그렇기 때문에 산헤드린 공회원이 된 것이고, 근데 선하고 의로운 사람이래요. 이 의롭다고 하는 말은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하나님과 백성은 언약 관계입니다. 언약 관계인데 언약 관계 속에 있을 때 언약을 맺었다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의무가 있는 거죠. 하나님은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채워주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백성은 하나님의 법을 잘 따르고 순종하는 것, 이게 의무입니다. 이 의무를 다했을 때 의롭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규례를 잘 따라서 섬겼다라는, 순종했다는 말인 거죠. 유대인으로서 율법을 잘 지켜나갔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근데 이 사람에 대한 또 다른 정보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8절인데 예수님의 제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12제자는 아니고, 12제자는 아닌데 12제자보다 조금 더 뒤에 있지만 예수님을 믿고 따라다니는 제자. 근데 유대인이고 산헤드린 공회원인데 예수님의 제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예수님의 제자였는데 산헤드린에 들어갔다고 보기보다는 산헤드린 공회원이었는데 나중에 예수를 믿게 됐다, 이렇게 보는 것이 자연스럽겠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복음을 듣고 그분의 행한 일을 보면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점점 생겨나게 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일본으로 와서 예수님의 시체를 수습해야 될 사람이 12제자인데 그들이 아니라 오히려 요셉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예수님의 시체를 수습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9장 38절에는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은유했다. 유대인들이 무서워가지고 몰래 몰래 자신이 예수 믿는다는 신앙을 드러내지 못하고 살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유대인이었고 산헤드린 공회원이었는데 예수를 나중에 믿게 됐는데, 근데 이것을 유대인에게 알리면 유대인들이 싫어하니까 그것을 숨기고 예수를 믿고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였다는 거죠.
자, 근데 요셉이 어떤 사람인지 51절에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이 그들의 결의와 행사는 산헤드린이 공회원들이 뭔가를 결정하고 그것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 찬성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그 이름은 뭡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죽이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자고 모여서 회의를 하는데 결의를 하는 과정 속인데 저는 반대입니다. 다른 사람이 다 예라고 하는데 아니요라고 말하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빌라도가 보기에 예수는 죄가 없다 이렇게 말했죠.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소리 지릅니다. 이 사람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했다. 나는 더 크게 소리 지릅니다. 이 사람은 악을 행한 것이 없다. 이러면 더 벌때까지 소리를 지릅니다. 결국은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여러분, 이 다수의 큰 무리가 한 목소리를 내버리면 그게 압도당하는 거예요. 빌라도가 사실은 더 큰 권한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소리에 압도돼가지고 자기가 아니오라고 해버린 거잖아요. 포기해버린 거잖아요. 근데 이런 상황인데, 근데 이 요셉은 모든 사람이 예수를 죽이자 예 말하는데 아니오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압도되지 않았겠습니까? 유대인들이 모두 다가 예수를 싫어해서 죽이려고 하는데 자기 혼자 예수를 반대하고 죽는 걸 죽이는 걸 반대하고 찬성하지 않고 참여하지도 않고 왕따 당할 거 각오하지 않았겠습니까? 위협받지 않았겠습니까? 배신자라는 소리 듣지 않았겠습니까? 눈치 왜 안 보였겠습니까? 근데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전혀 개의치 않고 저는 반대합니다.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다른 공회원들이 저질러 놓은 일을 수습하기 위해서 와서 지금 예수님 시체를 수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복음을 들으면서 생각의 틀이 바뀌어지게 된 거고 결정적인 순간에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린다는 것, 무엇을 기다린다는 것은 관심 있는 거고 사모하는 거고 기대하는 거죠. 유대인의 최고 관청에 근무하면서 산헤드린 공회원인데 바라려면 뭘 기대할 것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자신의 신분을 유지하거나 더 상승시키려고 했을 것이고 더 월급 많이 받는다든지 공회원들 중에서 더 높은 자리, 서열상으로 더 높은 자리 간다든지 그런 것들을 꿈꾸지 않았겠습니까? 야망이 있었을 테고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그러한 것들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예수를 통해서 듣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복음 이런 것들을 들으면서 이제 소망이 바뀌어지게 된 거예요. 유대인, 평유대인으로서 공회원까지 올라갔는데 이제는 더 이상 뭐 다른 걸 바라는 것이 아니고 이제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는 사람으로 바뀌어졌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요셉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예수님께 더 가까이, 더 밀착해서 더 연합하는 사람으로 가는 모습인 것 같아요. 예수를 더 잘 믿게 되는 거죠. 가면 갈수록. 자, 오늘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너무나 감사하여서 불이익, 위협, 손해 등과 같은 이 후에 닥칠 부정적이고 불편한 요소를 기꺼이 받아들이고 들을 수 있는가? 요셉은 예수님 죽이는 것을 반대했다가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받았는데 그것을 감내하고 있죠. 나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희생한 것이 있습니까? 욕을 먹은 일이 있습니까? 압박을 받은 적이 있습니까? 배신자라는 말 들은 적이 있습니까? 근데 그것을 기꺼이 감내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 아니겠습니까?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십자가의 고통으로 내몰았으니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차례입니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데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욕먹고 손해보고 불이익을 당하고 부정적인 말을 듣고 욕을 먹고 이런 것들이 우리가 바로 십자가에 가야 될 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내일 부활절이잖아요. 십자가로 끝이 아니죠. 부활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불이익 당하고 손해보고 뭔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 같지만, 뭔가 잃어버릴 것 같지만, 그러나 우리는 부활이 있고 영생이 있고 하늘에는 더 큰 보화와 상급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위해서 잃는 것은 잃는 것이 아닙니다. 잃어버릴 수도 없고요. 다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과 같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예수님께 더 가까워지고 예수님의 고난에도 참여할 수 있고 예수님을 위해서 욕을 먹을 수도 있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렸다가 부활에 참여하는 놀라운 은혜, 요셉과 같은 복을 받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